금요일 밤에 딱 이제 클럽 들어가려고 딱 했는데 사람 많아. 사람 많으니까 막 땀나지? 땀나서 살짝 만졌어. 그러니까 번지지? 번지면서 비비가 여기만 지워져. 그럼 또 비비 발라. 한 번 또 바르지? 근데 비비가 번지던가 떡지던가 뭉치던가. 피부 때문에 고민이신 여성분들을 위한 꿀템, 수연나 퍼펙트 씨씨 쿠션. 피부 떡짐, 피부 표현, 밀착감 요런 것 때문에 고민이 있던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쿠션이 효능이 좋은 게 우선은 여기 수연나 제품을 만드신 분, 그분이 이제 대학교 교수님이시고요. 화장품에 대한 걸 연구하시고 학생들에게 화장품에 대해서 과-, 가르치시고 계시기 때문에 좋은 성분 찾아서 알아서 넣었습니다. 식물성 천연 방부제로 사용했기 때문에 자극이 덜하다. 그리고 오렌지 껍질 오일 들어갔습니다. 피부 노화 방지되고요. 모공 깊숙이 청소를 해서 블랙헤드랑 상처 치유, 여드름 형성을 방지해요. 자몽 껍질 오일, 검은깨 추출물, 당귀 추출물. 여러분 당귀 추출물 정말 좋은 추출물이에요. 진정작용하고요. 피부 윤택, 반점 주근깨, 색소 침착을 막아줍니다. 새 제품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야 너무 좋다. 보이시죠? 필름도 제거해봅니다. 오! 진짜 한번 발라볼게요. 오, 근데 향이 왜 이렇게, 어머 여러분 이거 오렌지 향 난다 진짜. 이게 오렌지 껍질 오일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진짜 오렌지 향이 나요. 너무 신기하네. 오 뭐야? 와! 와! 아, 이렇게 한 번 딱 이렇게 밀착시켰는데 밀착감이 다르네요. 충격스. 저는 한 번 바르고 두 번 바르고 세 번 바르고 터치를 많이 해야 돼요. 한 번에 이 밀착감을 못 느껴서 원래. 근데 이 제품은 한 번 발랐는데 밀착감이 좀 충격적이다. 우선 보여드릴게요. 피부 표면. 효능이 좋은 제품이라고 해서 가져왔는데 우선 씨씨 쿠션으로만 바른 피부 표면 지금 뭔가 밀착감이 좋고 한 번만 칠했는데도 촥촥 느낌이 확실히 났고요. 제가 원래 바르던 파트는 뜸이 생겼고 여기는 뜸이 없이 그냥 내 피부 표현을 그대로 한 것 같아요. Darkening! 지금 이거 바르고 막 한 시간이거든요. 지금 한 시간 방송이라 지금 바르고 한 시간 지났는데 제가 그냥 이렇게 걸어가 볼게요.
darkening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직까지는 없어요. 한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darkening이. 오늘 화장 너무 잘 됐다. 오늘 함께한 제품 따단 퍼펙트 씨씨 쿠션 수연나 화장품과 오늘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도 좋은 제품 즐거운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 방송에 또 찾아주세요. 크리에이터 나나였습니다.